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사회 5학년 2학기 마지막 영상입니다. 예, 우리 지난 시간에 6.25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배웠었죠. 예, 오늘은 6.25 전쟁으로 사람들이 겪은 어려움을 알아봅시다. 입니다. 그래서 6.25 전쟁이 우리에게 남긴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25 전쟁 중에 국군, 군인들이죠. 그리고 국제연합군, 둘 다 군인들이고, 군인들만 죽은 게 아니라 많은 민간인이 다치거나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조금 이따 이제 그래프로 나올 텐데요. 정말 많은 사람이 다치거나 죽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흩어져 서로 생사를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다. 우리 이거 이산가족이라고 하죠. 이산가족. 그래요. 여러분들 가족들도 전쟁이 일어나면 이렇게 흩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토는 황폐해졌고 건물, 도로, 철도, 다리 등이 파괴되어 복구하는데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피난을 가지 못한 사람 중에는 점령군이 바뀔 때마다 국군이나 북한군에게 도움을 줬다고 죽거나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국군이 점령군이 되면 이전에 북한군한테 도움 줬던 사람들 나와 해가지고 고통을 받았고, 북한군이 점령군이 되면 똑같은 곳인데 이전에 국군이 있을 때 점령했을 때 도움을 줬던 사람들 나와 해가지고 또 고통을 받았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한 전쟁 중 가족이 서로 헤어져서 만나지 못하는 이산가족, 아까 얘기했죠. 그리고 부모를 잃은 전쟁 고아들이 수없이 생겨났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6.25 전쟁으로 사람들이 겪은 어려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군인들과 민간인들이 다치거나 죽었다는 거, 그리고 이산가족이 생겼다는 거, 그 다음에 건물, 도로, 철도, 다리 등이 파괴되어 복구하는데 많은 시간과 돈이 들었다는 거, 예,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전쟁 중에 부모를 잃은 아이라고 돼 있죠. 요 전쟁 고아가 바로 이 아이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6.25 전쟁 직후 폐허가 된 서울중앙청의 모습. 이 중앙청은 그 일제강점기 때 조선 총독부로 사용되던 건물이에요. 예, 그 다음에 6.25 전쟁으로 파괴된 문화재, 여러 문화유산들도 6.25 전쟁을 통해서 많이 훼손되고 파괴되었습니다. 예. 자, 6.25 전쟁은 모두 남북한 모두에게 잊지 못할 상처를 남겼다. 전쟁의 상처를 회복하는 일은 남북한이 평화통일을 이루는 날까지 우리의 과제로 남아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인명피해에 대해서 나옵니다. 사망, 부상, 실종 포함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죽은 사람들, 다친 사람들, 실종된 사람들 다 포함해서 남한, 일단 여기 보이는 이 주황색이 민간인들이고 이건 군인들이에요. 남한 국군이 62만 명이 사망하거나 부상하거나 실종됐고요. 그 다음에 북한군이 93만 명, 중국군이 100만 명, 그리고 국제연합 유엔군이죠. 유엔군이 16만 명이 군인들이 죽거나 다치거나 실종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민간인들이죠. 민간인들도 100만 명 남한, 그다음 북한 150만 명. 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거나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자, 6.25 전쟁이 우리 민족에게 남긴 교훈이 뭔가? 자, 6.25 전쟁이 우리 민족에게 남긴 교훈이 뭘까요? 전쟁을 통해서 인적, 물적 피해가 많았고 지금까지도 전쟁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두 번 다시 이 땅에서 일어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이제 이산가족 찾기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KBS에서 예전에 1983년도에 이산가족 찾기 특별 생방송을 진행했어요. 야, 이런 영상 찍, 예, 미안합니다. 떠드는 애들이 있어요. 예. 네, KBS에서 1980년대에 이산가족 찾기 생방송을 진행해서 지금 여기 사람들이 이 밑에 있는 게 다 지금 종이에요. 그래서 <laughs> 예, 가족들. 네, 교감 선생님 제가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 예. 예, 미안합니다. 방해하는 요소들이 많이 있네요. 예, 그래서 이 종이에 그 가족 뭐 어디서 헤어졌고 뭐 누구 삼촌은 누구고 뭐 누구는 누구고 이렇게 정보들이 담긴 종이를 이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찾는 거예요. 예, 이게 이 기록물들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도 등재돼 있고 기네스북에도 올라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피란민의 생활 살펴보기 해가지고 부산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 부산이 우리 낙동강 방어선 해가지고 6.25 전쟁 때 사람들이 막 부산으로 많이 피란을 가가지고 부산이 사실은 그 전에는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었는데 예, 6.25 전쟁으로 인해서 큰 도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천막에서 공부하는 학생들도 보입니다. 전쟁이 얼마나 비참하고 참혹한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전쟁은 일어나선 안 되겠죠. 자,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안녕.